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제 세 번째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어, 오늘은 별로 중요한 건 아니고 제가 현물을 살 때, 어, 이렇게 농사 짓는 것처럼 모내기 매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키웠다가 자라났을 때 꺼갖고, 음, 자라났을 때 이제 열매를 이제 거두고 또 안 자란 거에다가 그 열매 거둔 거에서 또 이렇게 주고 그렇게 해서 매매를 했었었어요. 그 다행히 지금은 상승장이기 때문에 어, 이 매매법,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그 이 앞전에 미니 불장할 때 시드를 두 배로 만들었던 매매였거든요. 물론 그때 마지막에 이제 익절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예 그랬지만 지금은 다 복구하긴 했습니다. 아무튼 그거를 얘기해 보려고 해요. 어, 우리가 이제 그 총 시드가 백이 있잖아요. 그러면 백에서 어, 불장에는 보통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잖아요. 현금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이 백에서 이제 뭐 일정 부분은 뭐 이십 퍼센트 정도는 뭐 비트를 가지고 있는다고 치면 이제 오십 퍼센트 정도로 alt를 할 거잖아요. 오십 퍼센트에서 뭐 사십 퍼센트 이 정도에서 alt를 한다고 하면, 어, 보통 저는 이제, 어, 열 개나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사이에서, 어, 코인을 가지고 있어요. 너무 많으면 이걸 어떻게 관리를 제대로 못 하거든요. 뭐 시간이 많으면 다 볼 수 있으면 더 많은 코인을 갖고 있긴 하는데요. 그래도, 어, 기본적으로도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의 코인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살 때 첫 번째 이제 진입을 할 때 우리가 뭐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매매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코인이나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또 너무 지루해요. 그래서 이거는, 어, 삼시세끼처럼 그냥 밥 먹을 때 한 번씩 사는 것처럼 모아가는 거거든요. 그래갖고 만약에 일 번이란 코인이 있고 이 번이란 코인이 있고 삼 번이란 코인이 있고 사 번, 오 번 이렇게 코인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일 번이란 코인이 괜찮다고 하면, 어, 일단 처음에 그냥 사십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를 삽니다. 이게 이제 내가, 어, 많이 못 실었는데 날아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어, 보통 이게 내가 밑에서 잡아야겠지 하면 그냥 날아가 버리고, 또 그리고 밑에 어, 그러면 이거는 사야겠지 하면 사고 나면 나중에 더 눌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처음에 살 때 그냥 아이, 어, 괜찮은, 어, 이 코인 괜찮다 그러고 너무 고점이 아니라 그러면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를 삽니다. 어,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나름대로 작도를 해서 한 뭐 이렇게 있다 그러면 여기 꼭 밑에 오지 않더라도 중간 정도 같은 데서도, 이게 중간 정도 같은 경우에서도 여기도 어쨌든 이게 확대해서 보면 이 정도도 이제 저항이나 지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삽니다. 그리고 어 이게 내가 어 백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을 사든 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사고 오만 원, 뭐 만 원, 이만 원 사든 어쨌든 수수료는 똑같이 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계속 이 손 간지러운 손가락을 구매를 한다는 거에서 띠링띠링 하면서 <laughs> 그거에 어 뭔가의 그 만족 재미가 있거든요. 게임하는 것처럼. 근데 절대 이제 플러스일 때는 사진 않고요. 마이너스가 되면 사요. 예를 들어서 어떤 코인이 어 보면 지금 뭐 이백 원이다. 일이라는 코인이 지금 이백 원이다. 그러면 그냥 이백 원에 삽니다. 이백 원에 사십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를 사요. 만 이게 너무 고점이다 싶으면 사십 퍼센트만 사고요. 뭐 좀 이제 어느 정도 내려온 것 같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를 삽니다. 그리고 어 이거를 내가 봉을 쪼개요. 여기서 어 이걸로 본다고 치면 이거는 디비전 차트예요. 제가 빗썸에서 모아가고 있는데 빗썸에도 해외 거래소처럼 이렇게 한 번에 엄청난 펌핑을 보여주는 경우가 옛날 황썸이라고 그렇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해외 거래소에서는 그렇게 많이 하지를 못하지만 제이님처럼 어 이제 빗썸에서도 그 펌핑을 노리는 그런 코인을 사곤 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거를 십오 분봉 정도로 본다고 하면 이건 제가 그 중요 거래량 나온 걸 표시한 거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여기서 지금 진입가에서 어 여기서 산다고 하면 일단 오십 퍼센트를 삽니다. 근데 뭐 차트를 고를 때는 어 나름대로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횡보할 때 매집의 흔적이 있는 코인, 어휴, 이렇게, 이렇게 매집의 흔적이 있는 코인을 골라서 어 이런 박스권이 나올 때 이렇게 박스권이 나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밑에서 작업을 한다고 하면 여기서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처음에 사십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를 들어가고 만약에 백만 원이면 사십만 원을 사고, 그리고 이게 마이너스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그렇게 될 때마다 그냥 만 원, 이만 원씩 계속 삽니다. 아, 어, 아침 먹고 이렇게 핸드폰 봤는데 좀 마이너스가 떠 있다. 그러면 그냥 쬐금 또 삽니다. 그리고 또 자고 뭐 하다가 봤는데 또 마이너스가 떠 있다. 그럼 보통 제가 한, 어, 이십 분할 정도를 하거든요. 이십 분할? 뭐 십 분할에서 이십 분할을 해요. 그리고 불장 때 코인이 떨어지는 낙폭이, 어, 최대 많아봐야 뭐 오십 퍼센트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조정을 준다고 하면. 그러면 그렇게 조금씩 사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게임하는 것처럼 재밌기도 해요. 그렇게 해서 여 밑에서 뭐 평단 작업을 했는데 나는 다음 저항, 다음 지지에서 사고 평단 맞추고 이런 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 이거는 코린이, 그러니까 코린이 아니고 코인을 처음 접하는 기준이고 제 기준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내 계좌가 만약에 이백 원에 샀는데 한 백구십 원이 됐다. 그러면 한 나머지 돈에서 이십 분할로 쪼갠 거 또는 십 분할로 쪼개서 또 그만큼 삽니다. 또, 또 있는데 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됐어요. 그러면 또 삽니다. 그러다가 이제 플러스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코인은, 어, 더 이상 건들진 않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만약에 내가 물을 탄 거죠. 물을 탔다고, 예, 물을 탔으면 내가 한 세 번 정도 탔다. 그러면 그 본전이 왔을 때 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탔던 거를 다시 걷어냅니다. 그리고 또 현금화를 시켜요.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있다. 어, 다른 코인이 또 그렇게 내가 다섯 가지 코인이 있으니까 또 이 번이 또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수가 있고 삼 번이 마이너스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코인에 또 돈을 넣습니다. 그러면 또 그거에서 본전이 왔으면 또 조금씩 조금씩 내려갈 때 아주 십 분할에서 이십 분할 한 거를 사, 조금 조금씩 띠링 띠링 올리게 샀다가 마이너스 보이면 그러면 다시 또 본전이 왔을 때 내가 어느 정도 넣은 거를 또 빼고, 그렇게 하면 내가 현금을 계속 가지고 있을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어, 본, 그게 이제 쭉 올라가다가 보통 불장 같은 경우는 뭐 이게 개인에 따라 다른 건데, 어, 저는 예전에는 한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가 왔을 때 원금을 뺐습니다. 그냥 어, 너무 많이 잃어봐갖고요. 그냥 일단 내 본전은 챙기자는 심리로, 이건 좀 안정적으로 하는 건데요. 그냥 내 원금을 뺍니다. 그리고 코인을 보면 불장에 너무나 많은 픽들이 나와요. 그래서 어, 그거를 내가 뺀다 해도 이렇게 뭐 현금 갖고 있으면 좀 이렇게 안절부절하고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이렇게 갖고 있다가 어차피 우리는 코인고 방이 있으니까 여기서 또 픽 나오면 그거를 또 사고, 이렇게 순환을 계속 시켜주다 보면은 또 본전이 왔을 때 내가 물탄 것만큼 빼고, 이렇게 하다 보면 현금을 가질 수 있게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코인 개수가 이제 늘어났는데 내가 이제 본전이 된 거는 즐겨찾기에 추가를 해놓습니다. 그러면 그 코인은 더 이상 아, 예, 안 건드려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익절을 뭐 좀 한 내가 어느 정도 타겟가가 있으면 뭐 이백 퍼센트나 삼백 퍼센트나 사백 퍼센트 이렇게 분할 매도만 해놓고 내가 즐겨찾기에 걸어 놓으면 그 코인은, 어, 내가 본전을, 본전을 뺀 거라고 생각, 어, 체크가 되기 때문에 그건 안 보고 이제 또 새로운 코인을 보게 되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저는 매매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본전은 계속 챙기면서 현금화 비중을 만드는 게 어려우니까 현금화 비중을 만드는 게 어려우니까 그렇게 하면 현금을 좀 더 가질 수, 가지고 있을 수 있게 되더라고요. 어, 그리고 어쨌든 추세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리고 고점에 대한 그런 모양 같은 경우는 형이 알려준다고 했으니까 그거 기다리면서 그렇게 조금 조금씩 게임하면서 이렇게 싹 키워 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매매를 해도 네, 재미, 어, 괜찮은 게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저의 생각이고요. 제가 그렇게 매매를 했었기 때문에 네, 그리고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다 내 돈이 현금화 거의 많이, 현금화가 많이 좀 되어 있고, 그리고 다 어느 순간 다 본전이 넘고 본전 뺀 거 즐겨찾기에 추가되어 있으면 일단 마음이 편합니다. 네. 그리고 어차피 이게 내가 코인 볼 때, 어, 일 번, 어, 시장에 들어오는 돈이 어느 정도 이제 일정해지면 일 번이라는 코인이 들어가면 또 이 번이라는 코인이 이렇게 하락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내 전체 시드가 어, 이건 올라가는데 뭐 그렇게 많이 안 오르네, 그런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그런 것도 네, 방지하고 네, 그렇게 하면서 매매를 하면, 어, 뭔가 좀 안정적이고, 어, 게임하듯이 이렇게 뭐 키워나가는 것처럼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만약에 내가 오늘 봤는데 가-, 이게 가끔가다 저번에 얼마 전 빔처럼 급락이 오잖아요. 뭐 삼십 퍼센트 떨어졌다 그러면 내가 이십 분할이나 십 분할 한 거에서, 어, 평소에는 뭐 일이 들어가는데 뭐 한 이나 삼 한 번에 크게 들어가고 뭐 사까지 오까지, 아 이거는 진짜 많이 떨어졌다 느꼈을 때 그렇게 또 많이 들어가고, 그게 또 본전이 오면 내가 크게 들어간 만큼 또 빼고, 네, 그런 식으로 하면 현금화 하기가 좀 더 편합니다. 그리고 내가 코인을 몇 개 이상은 가지고 있지 않겠다고 좀 정해놔야 돼요. 개수가 너무 많으면 나중에 대응이 안 됩니다. 이게, 어, 또 전업이시면 모르겠지만, 네, 현업을 이제 병행해서 하는 현물 투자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그런 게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항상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이해가 됐으면 좋겠고요. 혹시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이렇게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연락은 못 드려도 꼭 남겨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항상 성투하시고요. 어, 이게 이 게임이 결국은 백 명 중에서 한두 명이 크게 벌어가는 게임이잖아요, 사실. 그래서, 어, 팔십 퍼센트 이상은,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잃는 게임이에요. 잃지만 않아도 어쨌든 나는 이 게임에서 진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최소화해서, 예, 최대한 방지해서 매매를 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테더를 갖고 있으라고 하고 현금을 갖고 있으라고 하고, 그게 내가 샀을 때 사실 떨어질 확률보다 잃을 확률이 더 많기 때문에 그냥 내가 현금을 사서 어, 내 코인 이건 산 거 현금이란 코인은 본전을 유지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네, 좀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돼요. 어차피 이게 다 심리전이고 그런 거기 때문에 네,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되고 우리에겐 좋은 기회가 있기 때문에 네, 차분히 하나하나씩 이렇게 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하는 거는 절대적인 건 아니고요. 네, 혹시 이렇게 뭐 시드가 백이 있으면 내가 만약에 어, 픽을 따라가는 게 만약 아, 현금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이고 이십, 삼십 퍼센트고 그리고 내가 오십 퍼센트의 alt를 산다고 한다. 그러면 거기서 한 오만 떼서 요거를 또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로 나눠서 네, 한번 해보시면 또 이렇게 너무 리스크하지 않으니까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뭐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내가 차트를 분석한 걸로 한번 해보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이게 한번 발 들여놓으면 또 계속 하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서 실력을 키워나가고 내가 또 그 고른 거는 이렇게 차팅도 해보고 그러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